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. 죄를 미워하십니까? 아니면 아직도 죄를 사랑하고 계십니까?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싶습니다. 말씀대로 살고 싶고 정말 우리는 죄를 이기며 살고 싶죠. 그런데 이상합니다. 하고 싶은 건 안 되고 하지 말아야 할 건 자꾸 하고 있습니다. 왜 나는 죄를 이기지 못할까? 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이 세상을 더 사랑하고 죄를 더 사랑하는 걸까? 이 질문 앞에서 사도 바울도 무너졌습니다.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악을 행한다. 오호라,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왜 우리는 죄를 이기지 못할까요? 답은 간단합니다. 하나님보다 죄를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. 물질을 더 사랑하면 탐욕의 죄를 이기지 못합니다. 인정받는 걸 더 사랑하면 위선을 이기지 못합니다. 쾌락을 더 사랑하면 음란과 분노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은 이런 단순한 죄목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한 마음입니다. 더 사랑하지 못했음을 회개해야 합니다. 이것이 진짜 회개의 본질입니다. 삭개오를 떠올려 보세요. 그는 단순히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더 사랑하는 행동으로 회개를 보여줬습니다. 제 재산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겠습니다. 우리도 그렇게 고백해야 합니다. 하나님, 죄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, 이웃보다 나를 더 사랑했던 마음을 버리게 해주세요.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의지가 아니라 더 사랑하는 마음입니다. 오늘 우리는 무엇을 더 사랑하고 있습니까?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세상의 칭찬과 죄를 더 소중히 여기고 있진 않나요? 내 회개는 단순한 고백인가요? 아니면 더 사랑하는 삶으로 이어지고 있나요? 오늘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. 하나님, 더 사랑하게 하소서. 그것만이 죄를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기지 못하는 죄들이 있다면 댓글에 함께 나눠주세요. 제가 그 죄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